네, 오늘 우리 위원회는 월남전 참전군인 전투근무수당 법률안과 관련하여 학식과 경험이 풍부한 전문가들의 의견을 수렴해서 위원회 법률심사에 참고하고자 공청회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참고로 공청회는 국회법 제64조에 따라서 국방위원회 회의로 진행되기 때문에 질의는 국방위원회 위원님들만 할 수 있으며 진술인 간의 토론은 원칙적으로 허용되지 않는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공청회에는 국방부 측 담당 국장이 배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의사일정 제15항 월남전 참전군인의 전투근무수당 관련 법률에 대한 공청회를 상정합니다. 그럼 먼저 최용호 박사님 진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말씀드릴 순서는 해외 근무수당과 전투수당의 개념부터 결론 및 건의 순입니다. 해외 근무수당은 해외 근무로 인해서 추가 발생하는 생활비입니다. 전투수당은 군인이 전투를 수행하는 생명수당입니다. 따라서 두 개의 수당은 명백하게 다른 개념입니다. 그러나 베트남전 당시 우리나라는 해외 파병의 경험이 전무했기 때문에 두 개의 수당을 혼용했습니다. 대표적으로 파월 장병 전원에게 배포한 주월 한국군 수첩에도 해외 근무수당과 전투수당을 혼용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당시 국방부의 소수 일부 담당자들만 두 개의 수당을 구분해서 미국과 협상을 하는 데 사용을 했습니다. 따라서 2000년대 초반까지 참전단체 중심으로 제기한 문제는 미국이 지원한 수당을 일부만을 파월 장병에게 지급했고 나머지를 경부고속도로 등 국가기관사업에 전용했다. 또 미국과 브라운 각서를 합의하는 과정에서 이면 계약이 있었다 등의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브라운 각서는 군사원조 10개항과 경제원조 6개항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 문서를 보면은 당시 대한민국 정부가 대미 협상의 중점을 어디에 두고 있는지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1순위는 국가 안보의 문제, 2순위는 국가 경제 발전의 문제, 3순위가 파월 장병의 안전과 처우 문제였습니다. 따라서 당시 정부가 대미 협상에서 미국의 안보 경제전을 포기하고 파월 장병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협상했다면 전투수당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결론적으로 국회와 정부는 전투수당을 대신한 포괄적 보상특별법 제정과 함께 현재까지도 계속되고 있는 전투수당 관련 의혹을 규명하기 위한 진상규명으로 해묵은 과제를 해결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은 이용재 박사님 진술해 주시기 바랍니다.
월남전 참전의 성과에 비해서 참전자의 대우는 초라하기 짝이 없습니다. 그리고 57년이 경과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제대로 된 보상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66년 3월에 브라운 각서로 인해서 경제적 정부의 정책이 경제적 실리취득으로 방향이 전환되었고, 이러한 것은 정부의 절박한 의도가 깔려 있다고 보겠습니다. 1980년대 무렵 정부기관의 비밀문건 공개로 인해서 이러한 의혹들이 이제 증폭되고 있고, 헌법에 따라서 파견된 파견 병력을 전투 종사라고 보지 않는 것은 황당한 유권 해석과 법원의 판단은 수용하기가 어렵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진상규명 특별법안은 미지급분을 일방적으로 지급해달라고 하는 것이 아니고 파병 대가로 미국으로부터 지원받은 급여금이 과소 또는 미급되지는 않았는지에 대해서 진상규명이 필요한 것입니다. 끝으로 진상규명을 통해서 월남 참전자들의 수건과 불만을 해소하고 갈등의 조정에 따른 기회비용의 감소가 필요합니다. 이상입니다.
예, 다음은 박문원 박사님 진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투수당에 관한 문제입니다. 이 부분은 우리가 이제 국제법상의 어떤 전쟁하고 이제 국내법상의 전투 부분은 좀 나눠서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은데요. 당연히 국제형사재판소에 적용되는 전시범죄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국내법상의 뭐 이게 우리나라냐 아니면 외국에서 전쟁을 하냐에 상관없이 그거는 당연히 우리가 지금 ICC 가입을 했기 때문에 이거는 적용이 되지만 이 전투수당을 지급할 거냐 말 거냐, 얼마를 줄 거냐, 어떤 형식으로 줄 거냐, 뭐 해파수당으로 줄 거냐 아니면 전투수당을 줄 거냐, 이거는 우리 국내법상의 입법 그 형식의 문제라고 생각됩니다. 이 부분은 법 자체하고 법원에서 명확하게 해석을 했기 때문에 제가 특별히 뭐 보태지는 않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법령에서 군인보수법에 보면 그 전투수당을 대통령으로 위임하고 있는데요. 우리 전시관계법령인 전시공무원의 인사 및 연금에 관한 임시조치령에 보면 월급액의 100분의 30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뭐 만약에 이걸 그대로 적용한다 그러더라도 당시에 그 월남전 참전 군인들한테 지급된 거는 요거 이상이었죠. 일단 전투근무수당은 우리 지금 법 체계 자체가 전시를 상정하고 있고 외국에서 하는 거는 해외 파견수당으로 이제까지 계속 그렇게 법령이 인정되어 왔고 그렇게 체계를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이게 이제 전투수당으로 얘기하는 것보다는 기존의 해외 파견수당이나 아니면 보상 차원에서 논의를 하는 게 적절한 것 같고요. 대신 이제 십자성 작전을 여기에 포함시킬 거냐, 딱 저 하나의 법안에서 그 내용이 있는데 이 부분은 당시 여러 가지 사안을 보면 그 전쟁 이외의 군사 작전을 보고 참전을 보는 건 좀 적절하지 않다는 생각이 들고요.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게 개인전으로 월남전 참전도 물론 이제 그 보상이 돼야 되고 그보다 더 중요한 6.25 전쟁 참전 군인에 대한 보상도 당연히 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두 개 다 형평성을 맞추려고 그러면 참전 군인의 참전 명예수당을 조금 높여가지고 이분들에 대해서 명예를 선양하는 방식으로 하는 게 적절하지 않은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이상입니다.
신종태 박사님 진술해 주시기 바랍니다.
왜 특별보상법이 필요한가? 그에 대해서는 앞에서도 많이 언급을 했지만 나름대로 분석을 하면 베트남 파병 기간 중에 65년도를 기준으로 해서 우리나라의 연간 수출액은 약 2억 달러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나 참전하고 나서 1973년도에 보면 약 32억 불로 늘어나고 여러 가지 데이터에 의하면 파병 기간 중에 여러 가지를 외화 유입 통계를 냈을 때 67억 달러라는 그런 외화 수입을 한국은 가지게 됩니다. 미국에 협상을 하면서 전투수당보다는 한국군 현대화와 경제 개발에 대해서 많은 요청을 우리 정부가 했다는 것이 여러 문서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 파월 장병들의 희생과 헌신으로 대한민국 만일 정부가 대미 협상에서 안보나 경제 지원을 포기하고 파월 장병들에 대한 어떤 복지 이런 면에 주력을 했다고 그러면 아마 지금보다는 훨씬 더 나은 그런 보상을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계속 반복이 되지만 이분들에 대한 희생으로 대한민국이 10위권 경제 대국으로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기초가 마련되었고, 지금은 선진국에 진입한 한국이 파월 장병들의 헌신과 희생에 대해서 보답할 수 있는 그런 차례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하태수 교수님 진술해 주시기 바랍니다.
참전 유공자들이 76세시고요. 18만 9천 명 정도 생존해 계신데, 예, 지금 87% 정도가 전상질환하고 고령으로 인한 생활고에 시달리고 계시고, 고엽제 피해자가 이제 뭐 잘 아시겠지만 14만, 그다음에 전쟁 트라우마 피해자는 지금 정확히 피해가 안 됐습니다. 파악이 안 됐습니다. 그리고 한 달에 지금 참전 명예수당으로 이제 올해 35만 원, 만 원 올라서 35만 원을 받게 되시는데요. 참고로 병장 월급이 60만 원, 그리고 외국의 경우를 보면 한 200만 원 정도 받으십니다.
명칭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지금 제출된 법률안에 보면 명예보상금으로 되어 있는데 저는 이거를 예우보상금으로 좀 바꿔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명예보상금은 논란의 여지는 있지만은 지급되어야 할 보상금이 전투수당이 이제 지급 안 된 거를 지금 지급한다라는, 어떻게 보면 채무 불이행을 채무 이행하는 개념으로 보는 건데요. 그걸 이제 배상이라고, 국가를 대상으로 배상이라는 용어를 쓸 수 없으니까 명예보상금으로 쓰자라는 취지인데, 그거보다는 조금 국가 발전에 기여한 측면을 조금 더 인정을 해서 예우보상금으로, 그렇다고 해서 뭐 엄청난 특혜를 주자는 얘기는 아닙니다. 명칭을 예우보상금으로 좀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이게 자칫하면 뭐 참 조심스러운 말씀이지만은 보상이나 명예가 제대로 처우가 안 됐을 때는, 이 처리가 안 됐을 때는 다음에 비슷한 사건이 일어났을 때, 과연 누가 열심히 참전을 하시려고 하겠는가라는 거를 또 한번 생각해 주셨으면 합니다.
예, 먼저 안규백 의원님 손을 들어주셨는데, 예.
정부에서는 뭐 법적 근거가 없다, 뭐 이런 얘기를 뭐 계속 해오고 있죠. 근데 반세기에 걸쳐서 이 참전 용사들의 그 피맺힌 절규인데 여러 가지 그 얘기가 허황된 얘기고 허언이면은 단기간에 끝났지 계속 이어져 왔겠습니까? 오늘 이런 그 절규적인 이런 얘기를 우리 국방부는 저는 굉장히 그 귀담아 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이게 우리 이 문제 해결이 우리 국방부 차원에서만 되는 게 아니고 범정부 차원에서 보훈처, 기획재정부, 또 여러 가지 보건복지부, TF팀을 구성을 해서 상호 이해관계를 좀 조정을 하고 결론을 좀 낼 때가 됐다. 더 이상 뭡니까? 이런 얘기가 나와서는 안 된다. 이 선진국의 문턱에 있는 나라에서 부끄러운 얘기다. 그리고 제가 월남 참전 용사들한테 드리고 싶은 얘기는 원전 참전 용사들도 이 목소리를 원보이스로 한 목소리를 좀 내주라. 힘이 분산돼서는 안 된다. 그런 얘기를 저는 드리고 싶습니다. 따라서 파병 장병에 대해서 국가에서 이런 기여도를 고려해가지고 저는 이 보상에 관련한 특별법을 좀 제정을 해서 빨리 종결될 수 있도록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우리 박 국장님께서 그걸 좀 주도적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는데 좀 공직생활에서 하나의 그 기념비적인 역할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의원님 말씀에 전반적으로 좀 공감합니다. 사실 월남전 참전 군인들의 국가를 위한 기여, 희생 이런 것들에 대해서 보상해야 된다는 취지에는 대단히 공감합니다. 특히 브라운 각서를 보면 월남전 파병으로 인해서 미측에서 우리 한국군 현대화 등 어떤 군사적 지원, 그다음에 차관 제공 등 경제적 지원 이런 것들을 했다라는 것은 명백히 확인이 되는 바입니다. 그래서 그로 인해서 우리 국가 발전의 어떤 원동력이 되었다라는 점도 대부분 알고 있는 사실일 겁니다. 그래서 이런 점들을 고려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다만 그 당시에 미지급한 전투 근무 수당을 가지고 이걸 진상규명을 해서 그걸 다시 지급하는 방안으로 추진하자라는 거에 대해서는 약간 조금 생각이 다릅니다. 이 내용은 19대 국회부터 지속적으로 이제 법안이 발의가 됐었고요. 거기에 대해서 여러 번의 논의를 거쳤지만 관련 부처 의견도 다르고 여러 가지 논란들이 많아서 의견들이 결국 많아서 그때마다 폐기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다시 이걸 가지고 또 논의를 하더라도 비슷한 상황이 되고 이게 쉽게 공감대 형성이 어려운 부분이 있겠습니다. 이제 아까 발표는 했지만 여러 가지 법적인 문제 뭐 이런 것들 포함해서 논란이 좀 예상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따라서 굳이 꼭 그 전투근무수당이라는 것에 연연하지 말고 좀 다양한 보상 방안을 좀 검토해 보는 게 어떨까 이렇게 생각하고요. 특히나 이제 저희가 내부적으로 좀 검토해 본 바로는 아까도 얘기되었지만 참전 명예수당이 다른 여타 참전국들에 비해서 굉장히 낮은 것으로 저희는 알고 있습니다. 우리 국가의 어떤 경제력 수준이나 이런 거에 비해서 굉장히 낮은 수준인데 이거를 합리적 수준으로 조금 그 인상을 해준다라고 하면 공감대 형성도 훨씬 더 잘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아울러서 6.25 참전자들하고 형평성 문제도 해결할 수 있는 좀 더 현실적인 방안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부정적인 요소만 보면 계속 부정적인 요소만 나오는데 오늘 그 패널로 나오신 5분의 사기 전문가께서 충분히 그 내용이 저는 담아 있다고 생각을 해요. 또 그 속에 또 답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관련 부처하고 TF팀을 구성을 해서 그때그때 우리 국방부에다 보고도 해주고 이런 문제를 좀 매듭 짓도록 그렇게 해주시기를 부탁 말씀드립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국장님, 그 보건복지관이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국방위의 법안심사 소위에 들어오십니까?
예, 그렇습니다.
요거요?
저희 관련된 안건이 있을 때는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올해는 그러니까 법안심사 소위로 안 가보신 거죠?
예, 이거 법안 소위에서 심도 있게 논의되지는 않은 상태입니다.
그렇죠. 논의가 안 됐으니까. 그러니까 즉 법안 소위, 그러니까 법안 심사 될 때는 이 토론회 장에는 안 나가 보신 거죠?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조금 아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우리 단체에서 전투근무 수당을 고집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하셨죠.
고집하지 않았으면 좋겠다가 아니고 이제 그게 여러 가지 지금까지 논란이 많이 있었고 해결이 잘 안 되고 있으니 다른 보상 방안을, 현실적인 보상 방안을 찾는 게 더 바람직하지 않겠는가 그런 의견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분들의 의견은 혹시 들어보셨나요?
저희가 다 의견 수렴을 한 건 아니지만 오늘 오전에도 거기 이제 들러서 왔고 저희가 대략적인 어떤 국방부의 입장은 의견은 좀 드렸었습니다.
네. 예. 그랬더니 어떻게 말씀하시나요? 즉 뭐냐면 예우보상금 혹은 명예보상금 아니면은 옛날에 받았어야 됐다고 여겼던 떼먹겼다, 국가한테 떼먹겼다고 여겼던 전투근무수당을 반드시 받아야 되겠다. 뭐 어떤 형태의 말씀을 주로 하시나요?
저희가 현장에서 들은 의견을 여기서 이제 말씀을 드려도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오늘 제가 들은 얘기는 참전 명예수당 이런 형태로, 그러니까 전투근무 수당을 반드시 뭐 줘야지 된다라는 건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 그래서 뭐 참전 명예수당을 인상한 방안, 그런 방안을 포함해서 검토하는 것이 가능하겠다라고 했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전투근무수당이 미국에서 한국이 받아서 우리한테는 안 주고 다른 데 쓴 거 아닌가? 그러니 그걸 되돌려다오 라고 그랬는데 아무리 봐도 그런 얘기는 없었다. 즉 뭐냐면은 그 당시에 해외 근무수당과 전투수당에 대한 구별이 없었기 때문에 떼먹은 근거를 찾지 못했다. 그러므로 줄 의무가 없다. 이렇게 말이 되니까 이게 쳇바퀴 돌듯이 이제 돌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제 우리 다섯 분의 박사님들께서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다 긍정적입니다. 방법의 차이는 좀 있지만 다 긍정적이에요. 그러면 이것은 뭐 간단히 해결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특별법을 제정하고 나면은 그 특별법에 의해서 보상 해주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왜 이게 이렇게 길게 끌리고 있죠? 의견은 다 같은 것 같습니다. 해결책은 간단합니다. 그냥 특별법, 지금 존경하는 설훈 의원님께서 내주신 법 그냥 통과가 돼서 그 법대로 하면 되는 거예요. 지금 우리나라가 월남 참전의 덕분으로, 그분들의 덕분으로 선진국의 반열에 올라가는 굉장히 중요한 기반을 잡았다는 것은 누구도 부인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고 보면 지금은 이분들이 주장하시는 것 받아들일 때 지나도 한참 지났다. 그래서 이 법은 반드시 통과돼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다음에 오늘 나와주신 다섯 분의 우리 박사님들께 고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저 박길성 국장님, 예, 좀 앞으로 좀 발언대를 좀 나와주십시오. 월남전 전투근무수당. 저는 분명히 이 문제가 저도 법률을 공부하고 검토도 해봤습니다만은 이거는 국가의 입법 부작이다. 저는 그래 봅니다. 아까 미국의 브라운 각서에 의해서 대한민국의 뭐 해외 파병 수당을 얼마를 줘서 그게 아까 우리 이용재 박사님인가요? 해외 파병 수당과 전투근무수당이 혼용이 돼가지고 어떤 전체적인 액수는 뭐 줬다고 어떻게 해석을 그렇게 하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저는 그거와는 별개로 우리 국내법상의 군인보수법, 63년도의 군인보수법 자체가 현재까지도 입법 부작이다. 그런 측면에서 이거는 헌법 위반이다. 저는 그래 봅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사실 이제 월남전 당시 아까 이제 얘기 말씀드렸었지만 해외 파견 근무수당하고 전투근무수당 두 가지 개념이 있는데, 저희는 전투근무수당은 국내에 국가 비상사태에 한정해서 준다는 개념으로 입법이 됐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이후에 일어났던 그 법 체계가 지금까지도 사실 유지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도 전투근무수당은 국내의 비상사태 시만 지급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러면 해외의 사례는 어떻게 되냐? 해외 파병의 경우는 지금 해외 파견 근무수당을 차등해서 지금 지급 비율을 정하고 있습니다. 뭐 말이냐 하면 그 파견 지역의 어떤 위험도, 즉 전쟁 지역이냐 아니냐, 그 다음에 임무가 전투 임무냐 아니냐, 이런 것들을 구분해서 등급을 각각 나눠 가지고 그 등급별로 차등해서 지급하도록 해외 파견 근무 수당이 지금 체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어느 정도 그 위험 수당에 대한 부분이 포함되어 있다라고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예.
그러면 법 체계에 안 맞다는 거죠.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PK 활동에 있어서 전투 위험 지역에 가서 전투 행위가 있었어요. 그럼 그 전투 행위를 하다가 안타깝게도 순직을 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줍니까? 다른 국내법에 의하면 그걸 단순 순직으로 안 하고 전사로 취급을 하지 않습니까? 예우를 해드리잖아요.
예.
그럼 이걸 사실상 전쟁인데 법적으로는 전쟁이 아니다. 이런 모순적인 해석이 돼버린다는 거죠. 그게 과연 헌법 정신에 맞느냐. 저는 일관된 해석이 아니다. 저는 그래 보고요. 그래서 그 해석이 과연 맞는지 좀 의문이 저는 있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그거는 뭐 또 정부의 입장이니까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다 이거죠. 예, 한기호 의원님. 네.
지금 실제로 이제 제가 국방위원회 너무 오랫동안 있으면서 지난 과정들을 보면 이 법을 만들려고 하면 굉장히 벽에 부딪히는 게 법제처에서 우선 문제를 삼습니다. 옛날 대법원 판례도 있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정말 이분들한테 우리가 현실적으로 해드리겠다 하는 의지를 확실히 가지고 추진해야 되고, 그러려면 정말로 필요한 우리가 예산만 태우면 될 수 있는 이런 일들마저도 소홀히 한다는 거예요. 이제 생존자들이 많이 남지 않으신 분들 이런 데 대해서는 파격적으로 그들이 특별법이 아니래도 아, 저 정도면 됐어, 이렇게 해드리면 될 것을 너무 정부가 미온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기까지 온다는 거예요. 아까도 이제 얼마를 해드리는 게 적정하냐 이런 얘기가 나왔지 않습니까? 그러면 법을 만드는 게 지난하고 힘들다면 그러면 우리가 의지를 가지고 풀으면 되죠. 왜 안 푸느냐 이거예요. 결국은 계속 논란만 갖게 하는 것은 정부가 너무 미온적으로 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지금 35만 원인가요? 지금 월 드리는 게? 아니, 파격적으로 드려보세요. 그럼 왜 이걸 가지고 자꾸 논의를 하겠어요? 법을 만드는 게 힘들면 다른 방법인데 다른 방법은 아예 하려고 생각 안 한다 이거야. 그러니까 이 답이 안 나오는 거예요. 전 요번에 그래서 아예 국방부가 내년에는 파격적으로 얼마쯤 드리겠으면 되겠, 얼마쯤 드리면 되겠습니까? 이렇게 하고서 한번 실제로 예산을 태워보세요. 그래서 기재부에서 그 예산을 주도록 만들면 이게 더 쉬운 방법이 있는데 쉬운 방법 놓고 왜 어려운 방법을 자꾸 논의하느냐 이거지. 쉬운 방법을 다시 한번 강구할 수 있도록 해서 한이 맺히지 않도록 좀 해주시길 바랍니다. 예, 이상입니다.
설훈 의원님, 예, 질의해 주시죠.
이거는 새로 법을 제정하기 때문에 만들기 때문에 이런 과정을 거쳐야 됩니다. 공청회를 거치는 건데 이 법은 사실은 한기호 의원께서도 말씀하셨지만 오래전부터 묵은 이 법입니다. 새롭게 정리하는 법이 아니고 18대부터 이렇게 내려오던 법인데 정리를 못하고 이제 새롭게 만들자는 입장에서 이런 공청회를 하고 있습니다. 공청회도 세 번까지 했다고 그러니까 그동안에 우리가 얼마나 어려움 속에서 이 문제 해결하려고 노력을 했는지 알 수가 있는 이 법안입니다. 국가를 사랑하고 나라를 사랑하고 그에 따른 국가가 보훈을 하는 이런 상황에서는 보수와 진보가 따로 있을 수가 없습니다. 같이 가는 겁니다. 그래서 보훈이 제대로 될 때 그 국가를 지키려는 의지가 나오는 거, 아까 위원님들께서 말씀하셨습니다만 그건 상식입니다. 근데 과연 우리가 베트남전을 치르면서 제대로 했느냐, 그 보훈에 대한 그 과정과 이 내용이 제대로 됐느냐, 이게 제대로 되지 않았다고 주장하는 게 굉장히 많은 사람들, 직접 전투에 참여했던 분들, 이분들이 주장하고 있는 바입니다. 그 내용이 그러면 허구냐? 허구라고 할 수 없는 여러 가지 객관적 사실들이 있는 건 사실입니다. 따라서 이제는 그 종지부를 찍고 정리를 하자. 대한민국 지금 세계 12국가로 들어갔습니다. 민주주의도 이만큼 고양되어 있습니다. 경제적 위치도 뭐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다른 나라, 다른 참전국 중에서 베트남전 참전국에서 호주 예를 들고 뉴질랜드 얘기도 했습니다만은 그 나라보다 우리가 훨씬 나은 조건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왜 우리는 안 되고 있었느냐? 많은 토론도 했지만 결론을 못했기 때문에 그런 결과가 왔다고 생각합니다. 이제는 결론을 내려야 할 때라 생각합니다. 그럴 여건을 갖추고 있고, 그럴 재정적 힘도 있고, 국민들도 여기서 결론을 내리면 그걸 받아들일 수 있는 여건이 생겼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이 공청회를 마감하면서 그리고 이 특별법을 통과시키는 것이 오늘 여기에 참석한 우리들의 사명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상식적으로 보더라도 이게 해외 근무수당은 있었지만은 해외 파견수당은 있었지만은 전투수당 없었던 건 틀림없는 사실입니다. 해외 파견수당 속에 전투수당도 포함되었다 이렇게 주장을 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은 그건 하나의 주장일 따름이고 내용을 들여다보면은 그게 아닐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전투수당을 달라, 지급하는 전투수당을 내놓으라, 이 주장은 그건 상식으로 통할 수밖에 없는 얘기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과거에 어떻게 논의가 됐든지 간에 지금 이 시점에서 본다면은 전투는 했는데 5천 명 이상의 사망자가 생겼고 부상을 당한 사람도 10,000명이 넘습니다. 32만 명이 전투에 종사했습니다. 분명한 사실이 있는데 전투수당 달라고 그러는데 그걸 안 주겠다고 한다면은 결과적으로 그건 정부가 대단히 잘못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 국회도 정부의 일원 중에 한 부분입니다. 이 부분을 바로잡지 않는다면 우리가 위원으로서 제대로 된 일을 하고 있다고 할 수 있느냐? 부끄럽다고밖에 이해할 수가 없을 겁니다. 오래된 이 숙제를 이제는 종지부를 찍고 정리를 해야 할 때가 왔다고 생각합니다. 다행히 오늘 5분의 이 박사님들께서 정확하게 처방을 내놓으셨다 생각합니다. 아까 우리 안규백 의원이 말씀하셨듯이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국방부와 관계부처가 같이 태스크포스를 만들어서 이 문제를 빨리 해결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 법을 빨리 통과시켜야 한다고 봅니다. 법안을 통과시켜야 법이 만들어져야 태스크포스도 만들어질 것이고 그리고 문제 해결도 바로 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때가 왔다고 생각합니다. 여야가 따로 있지 않고 참석한 의원들이 대부분 같은 생각이기 때문에 이 문제를 빨리 우리 국방위에서 법안으로 통과시켜서 본회의에서 법이 될 수 있게끔 하는 것이 우리가 해야 할 절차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위원님들께서 일일이 다 일일이 제가 질문 않더라도 거의 상식 수준에서 정리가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질문 없이 그냥 제 의견은 여기로 정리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간곡히 바라건대 빨리 이 법안을 통과시켜서 저는 이 법안 소위가 아닙니다만 법안 소위 위원님들께서 이 법을 통과시켜서 본회의에서 통과를 할 수 있도록 이 법안이 법이 되도록 정리를 해주시기를 간곡히 말씀을 드리는 바입니다. 그것이 참전한 용사들의 희망사항일 뿐만 아니고 많은 국민들도 그 상식에 맞는 거다 이렇게 말씀할 것이라 봐서 기꺼이 이 법안이 통과돼서 법으로 정리가 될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이 공청회를 통해서 제기된 의견들은 앞으로 우리 위원회가 관련 법안을 심사하는 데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공청회에 참석해 주신 진술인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 이상으로 오늘 회의를 마치겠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